된다. 뭐 지금부터 찍을 필요는 없는데 테스트용으로 한번 돌려놔야 되는데 일단 이거부터 하고 해야겠다. 지금 정신이 없어. 뭐 어떻게 되고 있냐? 되고 있네. 아니? 인터넷이 왜 안 돼? 아, 진짜 개빡치네. 그래서 아, 이거 씨, 이거 때문에 퇴사하고 싶어가지고. 다다다다다다다다. 회장님 안 오신다 오늘.
못 오신대요?
뭐 그렇게 됐어. 그래서 어쩔 수 없다.
이 아이를 보호해야 되는데 우리가 다른 건 할 필요 없고 얘가 만약에 찍혔다? 그러면은 고장이 난대요. 그래서 고장이 났을 때 AS를 하러 가면 얘를 먼저 확인을 하고 얘가 떨어뜨려서 깨진 적이 있는지 분명히
아유, 많이 오시네. 그래서 아씨, 컴퓨터 똥컴이야. 똥컴이 넘어가 그냥. 게임도 안 돌아가요. 자,
장교님이 아직 안 들어.
시간이 돼서 이미 많이 모였기 때문에 저희 24시즌 골든크루 총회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순서고요. 출석 인원 확인은 이미 들어오시면서 뒤에 본인 이름과 서명 다 하셨을 거라고 믿고, 예, 진행하고, 개최 선언은 뭐 제가 오늘 그리고 사회를 원래 회장님이 보셔야 맞는데 회장님이 개인 사정 때문에 오늘 조금 늦거나 혹은 불참하신다고 하셔서 제가 대신하는 점 말씀드립니다. 예. 넘어갔고, 그리고 시작에 앞서서 구단에서 먼저 저희 골든크루 총회를 맞아서 한번 인사로 하신다고 하셔가지고 그 시간 잠깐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 보신 분도 있죠? 작년에 제가 작년까지는 여기 FC에 11월, 이제 10월 말까지 사무국장을 하다가 최근에 언론이나 이런 데서 이슈화돼 있던 거 많이 보셨죠? 대표님 비서실장으로 이렇게 나왔다는 거. 제가 여길 못 떠나고 대표님 비서실장으로 다시 또 근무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도 되게 영광스럽고 또 제가 주로 이제 해야 될 부분들은 이제 대표님이 이렇게 참석을 하셔서 이제 해야 될 부분들이 많은데 그렇지를 못, 대표 아다시피 이제 대표님이 이제 국내 수 있는 범위 내까지 최대한으로 지원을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이제 골든크루 저희 총회 순서 간단하게 한번 짚고 진행하겠습니다. 일단 3번부터 이제 곧 시작할 건데 저희가 사전에 이미 네이버 카페에다가 공지 올려드렸던 안건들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고 의결하는 진행을 갖고, 그리고 4번에 이제 현장 제한사항이 있으면 진행을 하는데, 요게 제가 수정을 못했는데 사실 오늘 이미 예고 드렸지만 구단 사무국장님이 좀 이따 오셔가지고 저희가 간담회 겸 질의응답 시간을 가질 예정입니다. 그래서 제가 카페에 올렸지만 한 9가지 정도 항목 플러스 댓글로 나온 항목들을 이미 장표화 해가지고 내용 올렸고, 확인해 보겠습니다가 아닌 확인된 사항을 답변을 받기를 원한다고 말씀을 드려서 저도 어떤 답변을 들을지 모르겠지만 좀 더 구체적인 답변을 듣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까지 마치고 저희가 이제 현장팀이랑 운영진에서 겨울 동안에 저희가 신곡 구호에 대해서 이제 사전 모집을 했고, 선정된 곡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하고, 그리고 오늘 마침 이제 그 곡을 만드신 분들이 이제 다 오셨는데 처음으로 본인 입으로 그걸 소개하는 시간 갖고 오늘 총회 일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먼저 최초 안건입니다. 저희 골든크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 운영을 목적으로 회비라는 것을 이제 걷어가지고 그걸 저희가 먼저 1안 소인 0원 성인 1만원권에 찬성하시는 분은 손을 들어서 의사를 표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네, 다음에 손 드신 인원이 같아요.
아.
그래서 이야, 내가 안 들었구나. 제가 그냥 정하면 되는 건가요? 아, 그렇지. 제가 저를 까먹었네요. 제가 기권했네요. 저도 다시 든단 전 아까 1안 하신 분 중에 혹시 생각 바뀌시면 다시 2안 3안만 가지고 다시 한번 투표를 진행하겠습니다.
정확히 하셔야 돼요, 정확히.
네. 네, 손 내리시고요. 1안 0명, 2안 14명, 3안 19명 해서 3안으로 최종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진행하겠습니다.
구단 저희 사무국장님 모시고 저희가 이렇게 사전 의제 냈던 것들에 대해서 의견 들어보고 진행하는 시간을 가질까 하는데, 혹시 한 30분 정도 지났는데 뭐 휴식 시간이 필요하신가요?
화장실.
아니요. 아, 네. 화장실 잠깐.
자, 투표. 자, 화장 휴식 시간 5분이 필요하다 거수. 킵 고잉, 그냥 갑시다. 쉬고 싶은 분이 많아서 35분에 다시 바람 쐬고 시작하겠습니다.
네.
정도는
그리고 이제 3대장
이 방에서 그냥
근데 만약에 안 되면.
의견까지 포함해서 진행하겠습니다. 저희 김포FC 사무국장님, 조성희 사무국장님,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아, 예, 떠나서 예.
네, 앉으세요.
인사 먼저 드려야죠. 안녕하세요. 방금 전 소개받은 김포 FC 사무국장 조성입니다. 일단 하기용 골든크루 회장님을 대신하여 여러 회원님들께 만나서 다시 한번 감사하고요. 오늘 훨씬 탄탄하게 제가 <laughs> 여러분의 의견을 한번 많이 수렴해서 어떤 대표님과 또 구단 알 수 있는 관계자들과 한번 진지하게 회의할 수 있는 그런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먼저 감사드리고요. 우리가 함께 올해 즐겁게 신나게 모든 것을 함께하는 그런 김포 FC가 되도록 같이 소통하고 노력하겠습니다.
예, 사무국장님, 저희 골든크루 회원분들께 국장님 뵌다고 해서 저희가 회원분들께 이제 사전에 궁금한 것들이나 건의하고 싶은 것들에 대해서 저희가 질문지를 먼저 전달드려서 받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심지어 세 곡인데 큰일 났네. 야, 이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근데 우리 캡틴이 없는데 이상우로 하겠습니다. 자, 캡틴 땡땡땡입니다. 오, 김포의 캡틴 이상우. 하나, 둘, 오, 캡틴 이상우. 오, 캡틴 이상우. 오, 김포의 캡틴 이상우, 오 캡틴 이상우, 오 캡틴 이상우, 오 김포의 캡틴 이상우. 이상입니다. 누가 될진 몰라요. 밑에 보시겠지만 당일 경기 완장 탄 사람입니다. 사람 바뀔 수 있어요. 네. 이어서 바로 가겠습니다. 아이고. 뛰어라 최강 김포전사여 끝나지 않은 도전, 김포전사 도전 앞에 두려움 따위 없다. 빛을 위해 피와 땀 그대를 증명한다. 김포FC 투혼의 열정 시민에게 승리의 영광 바친다. 김포의 승리하게, 김포의 승리하게, 빛을 위해 김포전사여 힘차게 박차고 나가자. 자, 이제 정말 대망의 저희 어차피 이거 끝나면 마지막인데 좀 일어서서 한번 따라 해볼까요? 나와주세요.
이거 율동도 있잖아, 율동도.
그래, 나와서 점프 뛰실 분들 이거 하면 마지막이에요.
하나, 둘, 셋. 김포의 전사와 다 함께 뛰어 뛰어. 승리를 김포다 다 함께 뛰어 뛰어.
네, 점프 점프를 마지막으로 우리 14시즌 골든크루 총회 마치겠습니다. 긴 시간 참여해주신 모두 분께 감사드리며 앞에 나와서 우리 기념사진 촬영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가위바위보! 아니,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좋은.
자, 찍겠습니다. 자, 이쪽 보시고 되도록이면 웃어주시고. 자, 하나, 얼굴 다 보여야 됩니다. 사이사이. 하나, 둘, 셋. 자, 김포 화이팅 할게요. 김포! 화이팅! 네.
아주.